자, 위메이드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한때는 이제 가상화폐로 또 같이 움직이다가 지금은 이제 게임주 <laughs> 게임주와 가상화폐인데, 가상화폐에 대한 이 재료와 모멘텀은 이제 얘는 거의 사라진 지 오래죠. 그런데 또 몰라요. 갑자기 또 나타날지는. 이제 주식장은 뭐 이제 큰 손들 마음대로 움직이니까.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이 거의 다 빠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보험도 지금 샀다가 팔고 있고, 투신도 샀던 물량의 대부분도 팔고 있고, 연기금도 물량 그렇게 많이 없고, 위메이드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참 안타깝습니다. 우선은 이제 투자를 우리가 위메이드를 한다고 했을 때, 자, 이제 신작을 봐야 돼요. 차트만 보고 저점이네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아마 여기서부터 느끼신 분도 많을 거예요. 5만원대 사신 분들 뭐 45,000원, 지금 32,000원까지 떨어졌죠. 거의 뭐 카카오 물리신 분들이랑 비슷한 상황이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매출액을 보면은 24년 지금까지 이제 769억 정도. 뭐 매출은 오르긴 하지만은 영업이익이 17억이다. 자, 시총 1조 기업이 영업이익이 17억이면은 상당히 안 좋죠. 위메이드 맥스는 뭐 그렇다 쳐도 그래도 위메이드가 가장 대장인데, 여기서는 위메이드 관련 그룹주에서는. 그리고 최근에 M&A에 대한 기대가 좀 있었는데도 별로 힘을 못 썼어요, 주가에서. 뭔가 좀 사업적으로 봤을 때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유동성도 안 좋고 안정성도 안 좋고 성장성은 더 안 좋고 많이 아쉽죠. 그래서 지금 이 이벤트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 게임 개발이랑 퍼블리싱을 잘해야 되는데, 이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원래 게임주는요 신작을 출시한다는 기대감만 있으면요 생각보다 차트가 많이 올라갑니다. 뭐 특히 이번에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도 뭐 상반기 뭐 드래곤 꺽인가 게임도 있었고, 어비스리움 더 클래식, 뭐 미드전설은 다들 아실 거고, 뭐 서먼헌터 키우기 이런 게 글로벌적으로 확장 런칭이 됐는데, 요새 또 방치형 RPG가 유행이에요. 저도 방치형 게임 하나 하고 있는데, 뭐 블레이드 키우기라고 그냥 병맛 게임인데 저도 간혹가다 그냥 뭐 하고 있어요. 그냥 켜놓고 가만히 놔둬도 되고 안 켜놔도 뭐 그냥 똑같이 켜진 것처럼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요, 이 그룹 내에서 이 플랫폼 자체의 성장이 어떻게 될 거냐 이걸 봐야 되는데, 일단 매출은 계속 증가를 다시 하고 있어요. 22년에 정점을 찍었다가 이제 23년에 죽수고 24년에 또 매출도 나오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22년에는 거의 막 250억 이렇게 나왔다 보니까 성장이 제대로 하겠다 애들은 기대를 했는데 갑자기 보세요. 22년에 잘. 근데 23년에 바로 그냥 뭐 망했죠. <laughs> 확 떨어졌어요. 38억 영업이익. 지금 보면은 거의 재료도 없고 모멘텀도 없는데 거래량도 나름 또 터져요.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가를 낮게 형성시키면서도 거래량이 잘 터지고 있다. 요러면은 생각보다 괜찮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이제 저점을 딛고 여기 일단 못 깼으니까 여기 깨지면은 뭐 손절을 하긴 해야 돼요. 저가이기 때문에 굳이 손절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문제는 저가 깨지면요, 차트가 오르려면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럴 바에는 그냥 기다린 것보다 빨리 손절하고 다른 종목 가서 수익 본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손절하라는 거예요. 그 가격대면은. 가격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괜찮고, 61선 터치 한번 시도를 했다가 바로 떨어졌어요. 시초에 올랐다가 바로 떨어졌죠. 그런데 분명히 한번 터치했다는 건요, 두 번 더 터치하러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37,000원까지는 일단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돌파만 해서 안착만 되면은 바로 42,000원까지도 수익이 나오는 그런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손익비가 상당히 좋아요. 손절 28,500원 혹은 600원 그냥 깔끔하게 좀 28,000원 넉넉하게 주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손절가로 보면 한 약간 10% 조금 넘을 수도 있어요. 근데 42,000원까지만 먹어도 최소 30%죠. 이러면은 손익비가 1대3 비율이기 때문에 1대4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정말 좀 괜찮은 손익비 구간이기 때문에 위메이드는 지금 저가 매수 좀 살짝 그래도 좀 스윙으로 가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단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종목 이렇게 욕심부려서 먹는 것보다 이런 거 그냥 저가에 저평가돼 있고 혹은 좀 수급이 많이 안 돌아서 좀 거래량이 딸리고 좀 부각을 못 받는 종목이 부각만 받아버리면요, 여러분들은 그냥 뭐 오늘 엄청 버는 거예요. 혼자 요폭 다 먹어버리니까. 그래서 손절가는 28,000원, 목표가는 42,000원 정도 세팅하시면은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이제 급등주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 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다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 닥터라고. 이것을 클릭해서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현재 얼마고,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rating 포인트랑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rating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inflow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